오늘 본문 21절에 보면 이때로부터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때가 언제냐? 베드로가 신앙 고백한 때입니다. 그 앞부분에 보면은 읽진 않았습니다만은 베드로가 예수님께 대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 고백을 들으시고 우리 주님께서 당신의 죽음과 고난을 예고하셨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고난을 받게 될 것이고 십자가에 죽을 것이라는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이런 신앙에는 단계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에 보면 바울이 우리의 신앙을 두 단계로 나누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 젖 먹는 신앙의 단계가 있고 밥을 먹는 신앙의 단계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이들이 태어나게 되면 바로 밥 주면 큰일 나잖아요. 아이들이 태어나면 처음에는 모유를 주든지 우유를 주든지, 그리고 또 조금 더 지나면은 또 뭡니까, 조금 더 뭘 섞어가지고 이유식 같은 걸 주잖아요. 그리고 조금 더 뭐 죽 같은 거 주면서 서서히 밥을 주고, 그리고 조금 더 크면은 고기도 주고, 태어나자마자 밥 갖다 주고 고기 갖다 주고 갈비 뜯으면서 맛있다고 너도 먹으라고 그러면 아이 큰일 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는 이 자라나는 단계에 따라서, 그래서 먹는 것도 결정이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로 이 젖 먹는 단계의 신앙이 있고 그다음 밥을 먹는 신앙의 단계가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베드로를 보면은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고백이 나오기 전까지의 베드로의 신앙이 젖 먹는 신앙의 단계였다면, 이 고백이 나오고 난 다음에 베드로의 신앙은 이제 밥 먹는 신앙의 단계로 성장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아, 너는 이제 젖 먹는 신앙의 단계를 지나서 밥을 먹는 신앙의 단계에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뭐냐? 내가 고난받고 십자가에 죽게 된다는 그 예고입니다. 그런데 22절 말씀 보면 그렇게 베드로가 밥 먹는 신앙으로 단계까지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내가 십자가에 죽는다 그러니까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항거하면서 막았다 그랬습니다. 절대로 그러면 안 됩니다. 주님은 죽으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그렇게 베드로를 책망하셨습니다. 여러분, 바로 앞에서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너 정말 훌륭하다. 정말 대단한 믿음을 가졌다. 그렇게 칭찬하셨는데 바로 돌아가지고 이 사탄아 물러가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책망하셨습니다. 여러분, 사탄아 그러면은 기분 좋을 사람 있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탄아 그러면 여러분들 기분 좋겠습니까? 반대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사탄아 그러면은 저도 기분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아, 목사님이 천사 같습니다. 그런 기분 좋고, 교인들 보고 성도님이 천사 같습니다. 그런 기분 좋지, 마귀 같습니다, 사탄이 같습니다. 그런 그거 듣고 기분 좋을 사람 거의 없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보면은 수제자라고 하는 이 베드로가 예수님부터 이 사탄아 물러가라 이런 소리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어지간한 가면 기분 나빠가지고, 아니 내가 다 버리고 예수를 따라가고 예수 따라가고 제자 된다고 해서 월급 받는 것도 아니고 연봉이 주어지는 것도 아니고 내 생활 팽개쳐가면서 내 생활 희생해가면서 예수를 따르고 있는데 칭찬은 못 해줄 망정 이 사탄아 물러가라 이 소리 듣자고 내가 예수 당신 따르냐고 치우라고, 나 제자 안 하겠다고, 제자 못 해먹겠다고, 내가 이딴 소리 들어가면서 내가 당신의 제자 되고 싶은 마음 일도, 요즘 말로 일도 없다. 나는 안 간다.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 소리 들었는데. 근데 베드로가 그 사탄아 물러가라는 그 말 책망을 들었으면서도 베드로가 상처받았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나 제자직 사표 내겠습니다. 그런 얘기도 없습니다. 나 이제 안 하겠습니다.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런 얘기도 없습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그런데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예, 알겠습니다. 묵묵히 받아들입니다. 이게 왜 그렇습니까? 밥 먹는 신앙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만약에 젖 먹는 신앙인 저 상태에서 그런 얘기 들었다면 아마 베드로가 치워라, 나 안 하겠다고 그리고 돌아갔을 수도 있습니다. 밥 먹는 신앙이 되니까, 믿음이 성장했으니까 그런 말씀 책망을 들어도 잘 견디는 거예요. 이게 신앙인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젖 먹는 신앙이 되면은 조그만 한 소리 들으면 상처받고, 조금만 싫은 소리 듣고 좀 기분 나쁜 소리 들으면 나 교회 안 나올 거야, 나 예수 안 믿을 거야, 나 이거 안 할 거야. 젖 먹는 신앙입니다. 적어도 밥 먹는 신앙인이라면 어떤 말을 들어도 주여 나를 돌아보게 하옵소서. 그리고 나를 돌아보고 오히려 더 기도해야 됩니다. 밥 먹는 신앙이잖아요.
여러분, 교회 안에는 밥 먹는 신앙인들이 있어야 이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고 부흥하는 겁니다. 젖 먹는 신앙인들만 있으면은 한 소리 들으면 가버리고 한 소리 들으면 가버리고, 그럼 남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모두가 베드로처럼 밥 먹는 신앙인이 되어서 어떤 말을 들어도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여러분 믿음을 잘 고수하고 견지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왜 막았을까요? 왜 주님 십자가에 죽으신다 그런데 왜 그러면 안 됩니다 하고 막았을까요? 여러분, 메시아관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다른 제자들처럼 베드로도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가지고 왕이 되면은 나도 이제 한 자리 차지할 수가 있다. 장관이든 뭐 기업체 뭐 회장 사장이든 이런 대통령이 임명하는 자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물론 요즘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겠지만은 왕이 되면은 자기 밑에 부하들 참모들을 임명하시는 자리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래서 그 한 자리 바라보고 이제 예수를 따라가는데 그 예수님께서 나는 죽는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냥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지 않겠습니까? 이야, 내가 지금까지 그거 보고 따라왔는데 이게 뭐야? 요즘 말로 멘붕이, 멘탈이 붕괴됩니다. 얼마나 허탈하고 얼마나 절망적이겠습니까? 그래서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절대로 죽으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얘기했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 종려주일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께서 나귀 타고 예루살렘 들어가실 때 보면요, 예루살렘의 군중들이 나와가지고 자기의 겉옷을 벗어가지고 예수님이 탄 나귀가 지나가도록 깔았습니다. 그리고 종려나무가지 꺾어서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에 환영합니다. 여러분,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김정은이가 지나가면 북한 주민들이 환영하는 것보다도 어떻게 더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그렇게 환영하고 예수를 맞이했던 예루살렘의 군중들이 왜 며칠 지나지 않아서 예수를 십자가 못 박아 죽이라고, 예수를 저주하고 증오하고 침뱉고 죽이라고 야단났습니까? 그들도 마찬가지로 메시아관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 그들이 생각하는 예수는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면은 로마 정부를 쳐부수고 유대인을 로마로부터 독립시켜 줄 것이고 우리에게 평화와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이 세상적인 평화를, 이 세상적인 욕망, 욕심이 이루어진다는 그것을 생각하면서 열렬히 환영했는데, 예수님은 오셔가지고 나는 죽는다, 나는 이제 곧 죽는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군중들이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왕이 될 줄 알고 그렇게 환영했는데 왕은 되기는커녕 이제 죽는다 그러니까 에이 필요 없다. 그래가지고 십자가에 죽이라 아우성을 쳤던 겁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따르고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예수를 이용해서 내가 육신적인 이 세상적인 뭔가 삶에서 풍요로움을 얻고 이 세상적인 성공을 위해서 예수를 따르고 믿는다면 여러분들도 예루살렘의 군중들처럼 언젠간 배신감을 느끼고 예수 죽이라고 아우성 칠 겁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왕으로 오신 분이 아닙니다. 하늘나라 왕으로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 믿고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믿고 천국을 가졌다면 그건 내가 다 받은 겁니다. 다른 것 때문에 불평하는 것 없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는 감사하며 예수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24절에 보니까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제자다운 삶으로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를 믿고 어떻게 따라가야 될 것인가? 오늘 보면 두 가지 말씀합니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따라합시다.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여러분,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 비운다는 겁니다. 비운다는 거예요. 내려놓는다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세상적인 욕심, 세상적인 꿈, 내 안에 있는 인간적인 여러 가지 생각들 다 내려놓습니다. 내 안에 이게 다 비운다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삶을 보면요, 예수님의 부활 전과 부활 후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에 제자들은 비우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예수를 이용해서 권력 한번 잡아보겠다. 예수 이용해서 세상 말로 팔자 한번 고쳐보겠다. 자기의 원하는 욕심을 비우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실패하잖아요. 예수 잡히니까 다 도망가 버리잖아요. 예수님 부활하고 난 다음에 제자들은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자기 안에는 모든 인간적인 욕심과 세상적인 탐욕을 다 내려놓고 비웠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말씀으로 채웠습니다. 성령으로 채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잘 따라갈 수가 있었고 순교하면서까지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부활하기 전에 제자들은 자기의 욕심을 채우려고 예수를 따랐지만은 예수님 부활하고 난 다음에 제자들은 자기 욕심을 버리고 오로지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의 복음을 위해서 그들이 살아갔다는 겁니다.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바울이 그런 고백합니다. 나는 예수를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버렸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얼마나 대단한 걸 가지고 있습니까? 그는 세상적인 지위도 최고입니다. 가문도 최고입니다. 학문의 세계도 최고입니다. 정말로 엘리트 코스를 밟을 수 있는, 요즘 말로 하면요, 금수저를 몇십 개 가지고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냥 순리대로만 살아가면은 그의 앞길은 여러 권력이고 부고 명예와 탄탄대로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만나고 난 다음에 다 버렸습니다. 배설물처럼. 이런 미안합니다만 배설물처럼, 배설물을 소중히 생각하고 싸가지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하긴 미국의 대통령은 어디 해외 나가면은 배설물 안 버린다 그러더라고요. 다 참모들이 싸가지고 간대요. 왜냐? 그쪽에 또 건강 체크가 될 수 있으니까. 그 아주 특별한 경우입니다만은 자기 배설물을 아깝다고 귀하다고 싸가지고 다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버리잖아요. 바울이 자기가 가진 그 세상적인 인간적인 그 좋은 것들 배설물처럼 다 버렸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이게 뭡니까? 자기 욕심, 욕망, 세상적인 꿈, 이거 다 버렸다는 겁니다. 이걸 버렸기 때문에 바울이 충성스러운 사도가 될 수가 있었고 믿음의 길을 잘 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예수에서 버리는 것, 이게 자기를 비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잘 기억해야 됩니다. 내 기쁨과 내 만족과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예수를 믿고 믿음의 길을 간다면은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은 세상을 따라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다 비우는 거예요. 내 욕심과 내 욕망과 내 탐심은 다 버리고 그 안에 예수로 채우고 말씀으로 채우고 성령으로 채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를 잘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골로새서 1장 24절을 보니까 바울이 고백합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신 것처럼 자기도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성도들을 세우기 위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고난을 받는다. 내 남은 인생 동안 예수 위한 고난으로 내 삶을 채우고 내 육신을 채우겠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오늘 세례받고 또 성찬에 참여하는 성도 여러분, 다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를 따라가십시오. 내 것으로, 내 소망으로, 내 꿈으로 가득 차 있다면 언젠가는 예수에게 실망하고 배신감 느끼고 떠날 겁니다. 다 버리고 예수님으로 채우시고 말씀으로 채우고 그렇게 믿음생활 해 가십시오. 그럴 때 그것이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고 믿음의 길을 잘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예수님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따라합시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여러분, 옛날 그 로마 시대 때 십자가 형을 받은 사람들은요, 다 자기가 질 십자가를 자기가 지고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목적지에 이르게 되면 자기가 지고 온 십자가를 거기에 박고 그리고 거기에 매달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걸 보여주셨잖아요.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는, 물론 올라가시다 너무 힘들어 자꾸 쓰러지고 넘어지니까 구레네 시몬을 붙잡아다가 로마 군병들이 대신 지웠지만은 어딘가에 예수님께서 올라가실 때 당신이 지실 십자가를 당신이 지고 올라갔습니다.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셔서 예수님 지고 십자가를 거기에다 세우고 거기에 예수님께서 달려 죽으셨습니다. 자기가 지고 온 십자가 자기가 지셨습니다. 이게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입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그냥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만 말씀하고 있는데, 누가복음 9장 23절에 가면은요, 누가는 다릅니다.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날마다가 들어갑니다. Every day라. 날마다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고 따라. 누가복음에만 날마다가 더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매일 십자가를 지라는 얘기입니다. 바울이 그러잖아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날마다 죽는다. 십자가에 못 박힌다. 십자가를 진다는 얘기는 나는 죽는다는 겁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것, 이게 십자가에 죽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날마다 죽는다는 것은 날마다 십자가 지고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십자가에 죽어야 됩니다. 십자가에 내 모든 인간의 탐욕과 욕심을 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그럴 때 나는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사는 겁니다. 영원히 살고 내 삶이 살아나는 거고 내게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건 하나님 뜻을 이룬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 지셨습니까? 인기 얻으려고 십자가 지셨습니까? 아닙니다. 십자가 지고 뭐 많은 것 생기고 돈이 생기고 명예가 생기니까 예수님 십자가 지셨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 십자가 하신 이유는요, 딱 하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 뜻이 뭡니까? 예수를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는 것, 이게 하나님 뜻이잖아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 십자가 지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마지막 남기신 말이 뭡니까? 내가 다 이루었다. 이거 아닙니까? 십자가에 지심으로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는 구원의 길을 완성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십자가 지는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여러분과 제가 이루어 가야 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건 영원 구원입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뜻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돈 많이 벌어오라고 하겠습니까? 뛰게 하는 뜻이겠습니까? 권력 잡아라, 권력의 정상에 올라가라, 인기 많이 얻어라, 건강하게 살아라, 모두 자식을 일등으로 길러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겠습니까? 물론 그것도 하나님의 뜻일 수 있지만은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뜻은 영혼 구원입니다. 예수 믿지 않아서 지옥으로 가고 예수 믿지 않아서 멸망으로 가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가지고 그 영혼을 구원하고 그 영혼을 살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뜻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 일인 거예요. 그래서 그러잖아요. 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명 보다가 이 세상에서 죄인 한 사람이 예수 믿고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에 하나님이 더 기뻐하신다. 하나님이 한 영혼 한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얼마나 기뻐하시는가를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은, 가장 중요한 뜻은 여러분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겁니다. 복음 전해가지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기 위해서 이 교회를 섬기고 약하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상처받은 성도들을 잘 세워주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보살펴주는 이런 일들이 다 하나님의 귀한 뜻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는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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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도들 가운데 예수를 이용해가지고 자기의 뜻을 이루려고 합니다. 예수의 능력을 이용해가지고 내가 뭘 하고 싶은 거 하려고 합니다. 내 인생을 성공을 예수를 이용해가지고 성공하려고 합니다. 물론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거는 목적이 잘못되었습니다. 동기가 잘못되었습니다. 우린 예수 이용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에 이용당해야 됩니다. 예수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은 아직도 젖먹는 신앙인이고, 내가 예수께 이용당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밥 먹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누가 복이냐? 예수에게 이용당하는 예수의 도구가 되는 사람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이용하려 그러지 말고 예수에게 이용당하십시오. 하나님께 이용당하시고 성령에 이용당하십시오. 그것이 내가 사는 길이고, 그것이 내가 행복한 길이고, 그것이 내가 복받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신학자가 독일의 디트리히 본회퍼라는 신학자를 참 좋아하는데, 이분은 행동하는 신학자라는 별칭이 붙어 있습니다. 39살에 히틀러에 의해서 처형당했던 신학자입니다. 여러분, 이분이 쓴 책 가운데 나를 따르라 이런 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이 본회퍼가 값싼 은혜를 받은 사람, 값비싼 은혜를 받은 사람 이렇게 구분해서 설명합니다.
값싼 은혜를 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예수는 믿기는 믿는데 주님을 위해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 나는 귀찮아, 나는 힘들어, 피곤해, 난 바빠, 난 나하고 코드가 안 맞아서 난 못해 이러면서 교회는 다니는데 아무것도 봉사하고 주님과 교회에서 헌신하고 희생하는 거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 값싼 은혜 받은 사람. 값비싼 은혜 받은 사람 누구냐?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땀 흘리고 고생하는 이런 사람들을 값비싼 은혜 받은 사람들이라 그럽니다. 그러면서 이 본회퍼가 마지막 무서운 얘기합니다. 교회의 적은 값싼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교회의 적이 마귀가 아니고 값싼 은혜 받은 사람들, 손도 까딱하지 않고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겠다고 하고 그렇게만 예수 내 편할 대로 내 편리한 대로 적당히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값싼 은혜 받은 사람이고 교회 적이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되겠습니까? 값비싼 은혜를 받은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이 교회를 위해서, 주님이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가진 생명, 내가 가진 재능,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드리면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섬기는 사람들이 값비싼 은혜 받은 사람들이고, 이런 분들을 통해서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고, 이런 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크게 부흥하고, 이런 분을 통해서 성도들의 믿음이 굳세어지고 세워지는 그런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적인 값싼 은혜 받은 자가 되지 마시고 모두가 주님과 교회와 성도 위해서 땀 흘리고 헌신하고 희생하는 값비싼 은혜 받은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십자가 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들어가셨던 종려주일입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게 하시고 나를 부인하게 하시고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주님을 따라가기로 결단할 수 있는 이 시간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